평양의 대형 식당들에서 최근 음식물을 운반하는 로봇이 등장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북한 내부에서도 특별관리지역으로 분류되는 대규모 식당과 외화벌이용 고급 음식점에서 손님 테이블까지 음식을 가져다주는 서빙 로봇이 처음 포착됐습니다. 이 로봇들은 남한이나 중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자동주행 기반의 서빙 로봇과 유사한 형태를 갖고 있으며 주로 외국인 방문객이나 상류층이 찾는 특정 시설에서 운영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북한은 최근 첨단 과학기술 도입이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며 자국 기술로 개발했다고 홍보하지만 전문가들은 대부분의 장비가 중국산 로봇을 단순 개조한 형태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북한의 경제 상황과 식량난이 계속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평양의 특정 구역에서는 이런 최신 기술 장비가 도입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반 주민들은 하루 식량 배급조차 불안정하고 장마당 가격이 치솟는 상황인데 특정 계층은 로봇이 서빙하는 식당을 이용한다는 사실은 북한 내부의 격차가 얼마나 심해졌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북한 매체는 첨단 기술을 이용한 문명 강국의 면모라고 선전하지만 실제 북한 주민들의 반응은 크게 다르다고 전해집니다. 로봇보다 더 절실한 것은 안정적인 식량 공급과 경제 정상화이기 때문입니다. 평양 식당의 서빙 로봇은 북한이 보여주고 싶은 미래와 북한 주민들이 실제로 겪는 현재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